오늘은 일상생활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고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왜 갑자기 이렇게 밤에 카메라를 켰냐면 갑자기 일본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술 한잔 하자는 연락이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술을 마시러 갑니다. 무사시 코스기라는 데를 갈 건데요. 그럼 저희 집에서 덴샤로 한 십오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그럼 한번 가볼게요. 친구를 만나러 오랜만에 술 마시러. 드디어 무사시 코스기에 도착을 했습니다. 평일 퇴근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설마 이 녀석이 아직까지 안 온 건가? 비가 오나? 얘 아직 안 왔네. 원래 항상 먼저 와 있는데. 아직 비가 오는 것 같은데. 빠찡코가 바로 역 앞에. 빠찡코 가고 싶다. 이 지금 역 앞에서도 뭔가를 하네요. 여기 야키토리. 음, 분위기 있네. 역 앞에서 이렇게. 이 무사시 코스기는 한 몇 년 전부터 갑자기 이렇게 고층 맨션이 들어서면서 여기에 엄청 큰 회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고층 맨션들이 올, 들어서면서 이렇게 땅값이 엄청 비싸진 동네 중에 하나인데, 카나가와에서도 가장 살고 싶은 동네로 일 위로 뽑힐 정도로 꽤 여러 가지 문화시설도 즐길 수 있는 좋은 동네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이에요. 自転車どこに置くの? 이거 유튜브 ちょっと撮ってみようと思って。 <laughs> なんで恥ずかしいの？あ、そっか、ここパチンコの駐車場か。あー、ただなの？あー。 여기는 두 시간 무료 자, 자전거 주차장이네요. 두 시간 무료니까 두 시간 동안 열두 시간에 백오십 엔이니까 엄청 싸네요. これいつも一人でさ、撮ってたら恥ずかしいんだけど、誰か隣にいたら全然恥ずかしくないね、これ。
雨降ってきたよ. 오늘 도쿄의 확진자가 열한 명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도쿄도가 아니라 카나가와 현. 강 하나 건너면 카나가와 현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도쿄보다 좀 느슨한 건 있어요. 여기는 조금 약간 오샤레한 가게들이 몇 군데 있긴 해요. 이렇게 바 같은 거. 근데 오늘 우리가 갈 곳은 엄청 싼 노미호다이 가게죠.
日本美容
これってにじかんで飲み放題せんえんなの？あ、に、せんえん？
うーんと、生ビールにひゃくえん。
生、にひゃく、にひゃくにじゅうえんだね。 이렇게 노미호다이를 두 시간에 천 엔. 근데 남아비르는 플러스 이백이십 엔이네요. 옵션 드링크. 그리고 한 명당 아마 두 개 이상을 시켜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음. 소독 해주세요. 네. 여기 자리. 그치? 아, 넓어요. 자리가 다행히도. 이렇게. 이렇게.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엄청 쌉니다, 여기가. 컴파이. 여기는 기린 맥주. 난 기린 안 좋아하는데. 난 아사히 스파도라이 좋아하는데. 근데 니지깡 노미오다이로 천이백이십 엔이니까 엄청 싸죠. 한국 돈으로 한 만 삼천 원 돈으로 기린 생맥주를 계속 마실 수 있어요. 물론 삼십 분 전에 라스트 오더를 받긴 하지만. 그럼 메뉴를 주문해 볼까요? 일본은 그리고 요즘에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터치 판넬로 주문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名物何食べたいの?
この、さっきの鳥。
あ
これ。
これ
うん。とりあえずいっこ。
スパイシーとどっち？
スパイス。
응、和牛하고 시자 사라다. 자, 주문한 시자 사라다랑 그리고 토리 육회가 나왔습니다. 하나당 삼백이십팔 엔이에요. 그래서 엄청 저렴하긴 해요. 그리고 추가로 또 주문한 생맥주. 너 천천히 먹어.
そうだから。
마다 아직 여덟 시 사십오 분이에요.
はちばい。はい。
네. <laughs>
はちはいめです。
나 여덟 잔째예요. 여덟 잔. 야, 이거 아직 있어. 先にこれ
せんにひゃくえんです。
지금 여기 들어와서 한 1시간 반? 한 시간 사십오 분 됐습니다. 그래서 노미오다이 하고 최종 계산을 하면은 오천백삼십이 엔. 우리가 맥주 스무 잔 마셨죠. 그리고 여러 가지 다 했는데 이렇게 싸요. 그러면 한 명당 이렇게 나옵니다. 이천오백육십 엔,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먹었는데 정말 싸죠. 친구가 지금 예약할 때 그 포인트를 써가지고 예약했는데 그걸 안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점원이 다시 불러서 죄송하다고 할인을 안 했다고 다시 불렀습니다. 그래서 가볼게요, 다시. 이제부터 이 차를 가겠습니다. 이제 타치노미 갈 거예요.
でも、あ、자전거。
자전거.
あ、자전거お金かかるから。にじかん超えたね。
아, 超えてるよ、もう。でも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しょ？
<laughs>
じゅうにじかんで。 여기가 타치노미. いや、ここ人いっぱいだよ。いや、見てよ、ここ。やばいよ。
もがやばい。
いや。
開いてなかったら帰ろ
うん。大丈夫？やばいよ、ここ。여기 타치노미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어. 이 여기는 벌써 메뉴가 엄청 싸요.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엄청 쌉니다. 서서 먹어야 되니까 기본 메뉴가 엄청 싸요. 여기 근데 되게 분위기는 좋아요. 근데 좀 위험하긴 해. 너무 붙어 있어서.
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걱정이에요. 네기토로랑 은행. 이거 백오십 엔, 백오십 엔, 천오백, 천오백 원, 천오백 원. 레바 후라이. 뭐야, 이렇게 커? 맛있겠다. 이렇게.